비접촉 교통사고인데 뺑소니 처벌? 주택가를 운전 중이던 K씨, 마주 오던 자전거를 보게 됐는데요. 자전거를 보고 미리 정차했음에도 K씨의 차량을 뒤늦게 본 어르신이 놀라 넘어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K씨는 넘어졌다가 일어나는 어르신을 보고 괜찮으신지만 물어보고 현장을 떠났는데요. 며칠 뒤 자신이 뺑소니 혐의로 고소를 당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인데요. 충돌 없이 혼자 넘어진 자전거였기에 문제될 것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문제는 경찰에서는 잘 합의하라는 식의 말을 듣고 크게 당황했는데요. 다급히 법률 조력을 구하게 된 K씨는 사고 당시 상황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 방범용 CCTV 영상 등을 확보해 법률 조력하에 대응하게 됐습니다. 다행히 K씨는 경찰 조사 단계에서 무혐의 결정으로 사건을 종결시켰지만 자칫 대응이 늦었다면 없던 죄로 처벌받을 뻔했는데요. 문제는 비접촉일지라도 과속 등 상황에 따라서는 사고의 가해자로 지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나는 죄가 없다고 생각하더라도 비슷한 사건으로 경찰 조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반드시 법률사무소 청당에 문의해 상담을 받은 후 대응 방안을 결정하기 바랍니다. 법은 법률 전문가의 판단이 가장 정확하니까요.